11월 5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우리가 이 아침 함께 하나님 말씀 묵상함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애쓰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아침 주님 앞으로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나옵니다. 들려주시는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 속에 담긴 주님의 뜻을 잘 받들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룩한 삶의 모습으로 나아가는 하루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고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우리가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곧 음란을 버리고 각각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의 아내 대할 줄을 알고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이 일의 분수를 넘어서 형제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희에게 미리 말하고 증언한 것과 같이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전한 편지의 첫 부분인 3장까지는 데살로니가 교회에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감사를 돌렸습니다. 우리가 편지의 대략적인 배경을 계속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불량한 사람들의 시위에 직면하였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후원했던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떠나는 것 외에는 대안이 없었습니다. 아마 그의 마음은 무거웠을 것입니다. 비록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생각하지만 이들이 앞으로 당하게 될 핍박 가운데서도 굳게 서는데 필요한 가르침과 격려를 다 해주지 못한 채 황급히 떠나야만 했기 때문에 아직 성숙되지 않은 그 믿음이 앞으로 도전을 견디어낼지 많은 염려가 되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다시 데살로니가를 방문하고자 했지만 여의치 않아서 디모데를 보내 교회가 박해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믿는 믿음에 충실하게 머물러 있는지 알아보게 했습니다. 디모데는 좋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교회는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굳게 서 있었고 이는 바울에게 아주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1장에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 그리스도인이 되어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것, 참된 하나님을 섬기는 것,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통하여 심판에서 구원받을 것이라는 소망을 두고 사는 것임을 전해줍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세상이 헛된 것이 아니라 온전히 생명의 주이신 하나님을 섬기며 또 세상에 대한 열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소망을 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비록 이처럼 믿음에 잘 서 있었지만 아직 기독교인이 되어서 기독교인에게 요구되는 윤리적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이 있었던 것으로 짐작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선다는 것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뜻에 일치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하여 나머지 부분 4장부터는 교회가 나가야 할 길에 대한 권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일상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에 비추어 살아가라고 요청을 합니다. 1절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라고 말합니다. 주 예수 안에서, 바로 이 권면의 권위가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 안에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즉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문제와 상황들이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다는 말이기도 하며 또 우리는 그러한 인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우리 곁에 누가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하는 그 삶의 태도, 자세가 달라집니다. 그리스도인은 지금 내가 살아가는 바로 이곳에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는 것을 인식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또 배웠다라고 말을 합니다. 무엇을 배운 것일까요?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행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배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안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아주 중요한 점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당시 사도들을 통해서 복음을 전해받은 사람들은 신앙 고백의 내용을 통해서 복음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배웠을 것입니다. 또 이 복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사역을 하셨고 어떠한 가르침을 전해 주셨는지를 배웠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이 가르침을 통해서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배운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내용을 안다 하는 것은 그 십자가의 의미에 따라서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아는 복음의 내용이 무엇이냐 하는 것은 우리의 삶으로 보여지는 것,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때로 우리 신앙인들은 복음의 내용을 아는 일, 성경의 지식을 깊이 하는 일에 그칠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아는 일에는 참으로 애를 쓰지만 그렇게 사는 일에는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이 지적인 인정으로 그칠 때가 많아서 신앙의 삶이 불균형을 이룰 때가 많은 것을 봅니다. 우리가 믿는 자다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을 행하는 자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말임을 새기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을 하나님의 목적에 맞추는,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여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삶을 산다는 것은, 그렇게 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권면이라기보다는 명령입니다. 2절 말씀에 주 예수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무슨 명령으로 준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는 단지 설교자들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게서 나온 명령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셨고 제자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에게 가져다 주신 새로운 삶은 우리의 인간적인 능력으로는 할 수 없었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만족하게 하는 그 삶을 가능하게 하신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예전 죄악의 그 습관대로 사는 데서 우리를 자유케 하셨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어서 그러한 삶의 구체적인 지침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그의 뜻을 행하는 것인데 바로 주님의 그 뜻이 우리의 거룩함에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바라시는 모습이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이 거룩함이다 라는 말은 거룩한 상태라기보다는 거룩해지는 과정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전을 찾아보면 한 개인이 신의 뜻에 일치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명하셨습니다. 이 말씀이 있는 레위기 11장을 보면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거룩은 정신적인 또는 마음의 상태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의 행위로 나타내는 그러한 삶을 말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14절에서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거룩에 대한 권면을 특별히 성적인 윤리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성적인 순결의 문제가 거룩의 전부는 아니지만 아주 중요한 것이며 특별히 이는 당시의 그 문화 또는 그 관습에서 더욱 강조되어야 할 문제였습니다. 우리는 바울의 서신에서 성적인 윤리를 강조하는 권면을 자주 봅니다.
기독교는 유대교에서처럼 부부간의 성적인 결합을 거룩한 것으로 보면서 이외의 관계는 금하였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이러한 사고는 복음이 전해지는 이교 사회에서는 아주 이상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사회는 노예 제도를 통해서 쉽게 첩을 소유할 수 있었고 또 매춘을 통해서 성적인 만족을 얻었습니다. 또 이방의 종교 의식들은 음행을 신성시하였습니다. 주전 4세기에는 매춘을 합법화하고 이를 통한 수입을 신전을 건축해야 하는데 써야 된다라는 주장도 발견됩니다. 성에 대한 이중적인 기준이 허용되어서 이미 결혼한 상태의 남성이나 여성에게 생각 이상으로 성적인 자유가 허용되었던 사회였습니다. 이러한 사회에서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산다는 것은 그렇게 당연히 여기던 당시의 관습들과 완전히 결별하는 것을 의미하였습니다. 디모데는 복음을 받아들였지만 이렇게 당시의 성적인 관습에서 여전히 살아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에 대해서 바울에게 이야기하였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새로운 삶이 이러한 과거의 성적인 무절제를 용인해서는 안 됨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음란을 버리라 라고 아주 명시적으로 말을 합니다. 음란이란 말은 모든 불법적인 성관계를 행해서는 안 된다라는 말입니다. 4절에서 자기 아내 취할 줄을 알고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문자 그대로 보면 아내라는 말은 그릇이라는 말입니다. 이 구절은 단어의 용례에 따라서 다르게 번역되기도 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7절에 보면 아내를 더 연약한 그릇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개역 개정의 번역과 같이 자기 아내를 취할 줄을 알고 라고 번역을 하기도 하고 또 이 그릇을 자기 몸으로 보기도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7절에 보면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영어 번역들을 보면 자기 몸을 다스리다 라는 의미로 번역하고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몸을 절제하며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우리의 몸은 주님께 속한 것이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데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6장에서 바울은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한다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거룩한 개념을 갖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몸을 거룩하게 사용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몸의 거룩함을 이루어내는 것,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일입니다. 먹고 마시고 행하는 데 있어서 사용하는 우리 몸을 방종의 수단으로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삶은 하나님을 모르는 또 하나님을 무시하고 거부하는 이방인들이 행하는 삶의 모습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5절에서 이방인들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라라고 분명히 명하고 계십니다. 또 6절에서 분수를 넘어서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경계를 넘어서는 것, 자신의 것이 아닌 영역을 침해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경계를 넘어설 때는 우리 마음에 탐욕이 가득해질 때입니다. 더 많이 가지려고 또 누리려고 하는 욕망이 우리를 지배할 때 우리는 경계를 넘어서게 됩니다. 이 일에 라고 말함으로써 이 성적인 일에 경계를 넘어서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성적인 영역에서 우리의 마음에 탐욕이 넘치게 되면 성적으로 더 소유하려고 할 때, 성적인 즐거움을 탐욕적으로 누리려고 할 때 음란한 삶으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음란한 삶이 다른 형제와 자매의 삶을 파괴하는 일이 우리의 삶에서도 흔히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음행은 이렇게 또 다른 탐욕의 탐심의 형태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아마 디모데는 데살로니가에서 이러한 성적인 방종의 문제가 나타날 위험성을 보았을 것이며 바울에게 다시 한번 이러한 권면이 필요함을 이야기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거룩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앞서 우리가 묵상했던 3장 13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께서 그의 모든 성도와 함께 강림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우리의 거룩한 삶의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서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야 하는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를 통해 전해받은 이 명령이 바로 사도 자신의 명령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말을 합니다. 2장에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특별히 감사했던 것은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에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인들처럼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사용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의 가사처럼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그 거룩하심을 함께 이루어 나가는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의 권면은 형제의 사랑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형제 사랑에 대한 가르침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아주 절박하게 필요로 하는 가르침은 아니었던 듯 합니다. 9절 말씀에서 교회를 칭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성령으로 말미암아 형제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다만 어떤 행위가 그러한 형제 사랑을 저해하는지를 알게 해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앞에서 이야기한 바와 같이 다른 형제의 가정을 성적으로 침해하는 일입니다. 또 하나는 자신의 삶을 성실히 살아가는 일을 소홀히 함으로써 다른 이에게 재정적인 부담을 주는 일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어보면 초대교회에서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는 삶을 살았다라고 전해주고 있습니다.
공동체의 형제 자매를 재정적으로 지원하는 것이 형제 사랑의 의무로서 여겨졌던 것입니다. 아마도 어떤 이들은 자신의 삶을 소홀히 함으로 다른 이의 지원을 당연시 여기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구체적인 그 상황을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 짐작해보면 일부 교인들이 복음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해서 지나치게 열정적으로 치우침으로 더 이상 현재를 근면함으로 일하면서 살아갈 필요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짐을 지우는 삶을 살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불성실한 삶이 비그리스도인 가운데서도 나쁜 평가를 받았을 뿐만이 아니라 공동체 신앙에도 피해를 준 것입니다. 2장 9절에서 사도들은 마땅히 자신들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었지만 밤낮으로 수고하여 모범을 보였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볼 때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몸으로 거룩함을 실제적으로 이루도록 애쓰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모습이 바로 예배의 삶의 핵심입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거룩한 삶을 사는 데 있어서 우리의 육적인 욕망, 탐욕을 제어해야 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성적인 욕망이 분수를 넘어서지 말 것을 말씀합니다. 탐욕은 우리 안에서 언제나 솟아나고 있습니다. 성적인 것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하루를 시작하는 이 아침으로 묵상하기에, 나누기에 가벼운 주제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의 현실임을 또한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서구의 사회는 이러한 성적인 욕망이 참으로 자유롭게 표출되는 문화입니다. 음란한 문화가 순수한 사랑으로 미화되기도 하고 동성애를 인정하는 것이 동료 인간을 더 포용하는 모습으로 포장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일에 계속 나누고 있던 산상수훈의 말씀에서 주님은 마음으로도 간음하지 말라고 엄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은 이러한 이방의 문화, 하나님을 경시하는 문화에서 돌아서는 것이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더 말씀을 넓게 생각해 볼 때 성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문화를 단호히 거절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내가 신앙적인 큰 의미를 두지 않으면 된다는 식으로 또 그냥 재미삼아 하는 것이기에 괜찮다고 생각하며 분수를 넘어서는 경계를 넘어서면서 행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큰 피해를 입히지 않으면 된다거나 또 크게 다른 이들의 비난을 받을 일이 아니라는 수준에서 행동해야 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과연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느냐 아니냐의 기준에서 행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모호함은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일상의 거룩함을 무너뜨립니다. 거룩함은 우리의 신앙과 세상의 문화와의 충돌 지점에서 분명하게 선을 그을 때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성경의 가르침은 단호합니다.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때로는 형식이 내용과 의미를 만들어갑니다. 우리 몸의 무절제하고 분별 없는 사용이 복음의 의미를 무너뜨립니다. 우리의 몸이 있는 곳에, 우리의 몸이 사용되는 곳에 주님이 그곳에서 우리의 삶 속에 함께 계십니다. 주님은 자신의 육신의 몸을 우리를 향한 고난으로, 십자가의 고통으로 채우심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바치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한다라는 그 요청이기 이전에 우리는 누구인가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주님께 속한 자, 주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인생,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삶을 거룩한 삶으로, 책임 있는 삶으로 우리를 소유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모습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거룩함을 이루며 살아가는 모습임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깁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몸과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세상의 이 거룩하지 못한 문화 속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고자 애쓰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몸이 주님의 거룩함을 위하여 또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 또 사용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